안녕하세요, Brother car의 유현진입니다. 자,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은 삼백만 원대에서 어떤 차량을 사면 괜찮을까? 크루즈 플러스 에스엠쓰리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번엔 에스엠쓰리를 한번 들고 나와봤고요. SM3 이 차량 저희가 직접 매입을 하고 직접 저희가 정비를 맡은 후에 촬영을 하고 있다는 거, 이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이 차량 역시 저희가 직접 매입했으니까 뭐가 없냐? 수수료가 없다. 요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본론부터 넘어가서 이 차량에 대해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. 뉴 SM3 알이 등급 차량입니다. 알이부터는 엘이랑 뭐가 틀리냐? 운전석 전동 시트가 들어가게 되고요. 그 다음에 가죽 시트가 좀 고급 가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그래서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이 차량 소유자 변경 오 회 있고요. 그 다음에 내차 피해 십 회에 걸쳐서 오백팔십만 원가량 있는 차량입니다. 자, 이 차량 사고 부위가 어디 있냐? 조수석 뒤 휀다 그리고 운전석 문짝이 교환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조수석 뒤 휀다가 교환이 됐으므로 이 차량은 중고차 특성상 유사고로 찍힌다는 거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추가 옵션으로 뭐가 들어가 있나? 바로 저희 천장에 보시면 딱 보이시죠? 썬루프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십만 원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차량 용도 이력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차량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얼마까지 드리냐? 삼백삼십만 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차량 상태 너무 최상급입니다. 자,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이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면부 보시면 엔카랑 진단 붙어있지 않습니다. 왜냐? 사고차니까요. 뒤엔 다 아까 말씀드렸죠. 그리고 유리창 돌방이나 스크래치 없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앞에 후드 부분 보시면 기스 하나 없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죠. 그래서 검정색이기 때문에 검정색은 도장 상태가 안 좋다 하면 바로 티가 나기 때문에 여기 지금 후드 부분 보셔도 그런 거 하나 없이 깔끔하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라이트, 라이트 보시면 백화 현상 하나 없죠. 정말 멀끔합니다. 깨끗 깨끗합니다. 깨진 부위 하나 없고요. 그 다음에 범퍼 부분, 범퍼 부분 보셔도 뭐 터치나 들어간 부위 하나 없이 깔끔하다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휠 자체는 지금 전반적인 스크래치, 스크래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바퀴 타이어 상태 한 사십, 오십 퍼센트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이드 미러, 그 다음 리프트 쪽 깨진 부위 하나 없이 깔끔하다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앞문짝부터 뒤에 이제 휀다까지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문짝부터 제가 뒤에 휀다까지 봤는데 터치나 붓질 들어간 데가 하나 없이 깔끔하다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뒷바퀴 휠, 뒷바퀴 휠 보시면 그냥 전반적으로 스크래치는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타이어 상태 보면 거의 한 오십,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라이트 쪽 보셔도 깨진 부위 없죠? 깨끗합니다. 백화 현상이나 뭐 이런 게 있을 법도 한데 깨끗하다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후방 카메라 지금 들어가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할게요. 트렁크 보시면 트렁크 오염감 없이 깨끗하다는 거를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 후방 감지 센서가 딱 범퍼에 없는 것 같이 보이는데 밑에 맨 밑에 보시면 지금 후방 감지 센서까지 들어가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제 조수석 쪽 뒤에 휀다부터 앞에 휀다까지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끝쪽에 운전석 약간 끝쪽에 터치가 들어가 있네요. 터치, 터치미, 터치미 들어가 있고 앞에 휀다까지는 깨끗하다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십이 년 된 차량인데 도장 상태 이 정도면은 히트다 히트, 왔다다 왔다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트는 사용의 흔적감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키로수 보시면 구만 칠천육백육십팔 킬로미터 정확히 탔고요. 여기 열선 시트가 어디 있냐면 삼성차는 열선 시트가 여기 버튼이 없습니다. 열선 시트 오른쪽에 지금 장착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은 지금 업데이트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보러 오시기 전에 저희가 업데이트는 해놓을 거고요. 후방 카메라 잘 나오는 거를 지금 보실 수 있고, 여기 센터 fascia 쪽 보시면 약간 지금 버튼 까짐들이 있어요. 이게 사용의 흔적감은 있다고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핸즈프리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돼 있고요. 그 다음에 블랙박스까지 장착돼 있습니다. 앞에 대시보드 쪽 보시면 대시보드도 엄청 깔끔하게 잘 타셨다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아까 썬루프 오십만 원가량 추가 옵션 들어가 있다고 했잖아요. 추가 옵션 한번 잘 되는지 봐야죠. 썬루프. 아, 썬루프 작동 잘 하는 거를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. 이거 제가 항시 말하지만 썬루프 모터 나가면 답 없습니다. 수리비가 거의 팔십에서 백만 원 정도 깨진다고 생각하시면 되니까요. 근데 지금 작동 잘 되고 있는 거를 보실 수 있고요. 자, 이제 이 열 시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용의 흔적감은 이 열 시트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까지거나 찢어지거나 이런 부위 없이 깔끔하게 그래도 잘 사용하셨어요. 연식이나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사용의 흔적감은 없을 수 없는데, 그래도 이 정도면은 시트가 연식에 대비해서 좀 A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이제 이 차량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랑 뉴 에스엠쓰리 알이 등급을 봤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연식에 대비해서 외관, 외관 상태는 히트다 히트, 내관 상태도 히트다 히트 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차량 저희가 직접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한 거고, 이 차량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뉴 에스엠쓰리 알이 등급이에요. 구만 사천칠백팔십일 킬로미터 탔고요. 이천십 년 공사월식입니다. 그 다음 운전석, 문짝, 조수석 뒤 휀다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, 저희 성능상 올 양호, 미세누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. 소유자 오 회 변경됐고 내차 피해 십 회 있습니다. 오백팔십만 원가량 있고요. 그 다음 용도 없는 차량이고, 추가 옵션으로 뭐가 들어가 있다고요? 바로 썬루프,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차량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얼마까지 드리냐? 바로 삼백삼십만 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시면 위에 문의사항이나 밑에 댓글 주시면 정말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, 좋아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Brother car의 유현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